오늘은 2026년을 맞이하며 법무부에서 발표한 결혼비자와 특정활동 비자 관련 최신 지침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자 준비 시 기준을 정확히 숙지하는 것은 가장 먼저 할 일이겠죠? 결혼비자 심사의 핵심은 혼인의 진정성과 국내 안착 가능성입니다. 이를 평가하기 위해 법무부는 매년 경제적 능력과 소통 능력 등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2026년의 한국인 초청인은 지난 1년간의 연간 소득이 다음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2인 가구 2,519만 5,750원, 3인 가구 3,215만 4,210원, 가구원 추가 시에는 8인 가구까지 1인당 575만 5,188원씩 가산됩니다. 만약 근로소득만으로 기준액에 미달한다면 예금보험, 증권, 부동산 등 재산의 5%를 소득으로 환산하여 보완할 수 있으며 주민등록상 세대를 같이 하는 직계가족의 소득을 합산하는 전략도 가능합니다. 단 비정기적인 소득은 인정되지 않으므로 철저한 서류 검토가 선행돼야 합니다. 인정되는 소득은 근로, 사업, 부동산 임대, 이자, 배당, 연금 소득으로 국세청 발급 소득증명서, 재직증명서, 통장사본 등을 제출해야 합니다. 2026년 기준에도 외국인 배우자의 한국어 능력 요건은 유지된 방향으로 적용됩니다. 피초청인은 토픽 초급 1급 이상, 교육과정 또는 사회통합 프로그램 이수, 한국어 관련 학위 취득과 같은 최소한의 의사소통 능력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수 후 2년이 경과했다면 영사 직접 평가를 다시 통과해야 하므로 비자 신청 시점과 교육 이수 시점의 간격을 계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상황에서 적용되는 요건 면제 기준도 함께 발표되었으니 본인의 상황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국내 기업이 외국인 전문 인력을 채용할 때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장벽이 바로 임금 요건입니다. 새롭게 적용되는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기준은 2026년 2월 1일부터 적용되며 1월 말까지 접수되는 건에 대해서는 기존 기준이 적용됩니다. 또한 직종에 따라 법무부 장관이 별도로 정한 임금 기준이 우선할 수 있으므로 고용계약서 작성 전에 반드시 해당 직종의 특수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매년 상향되는 소득 기준과 복잡한 입증 자료는 개인이나 기업 입장에서 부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규정을 분석하고 부족한 부분을 다른 방식으로 보완하는 전략을 세운다면 불허의 위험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부분에서 작은 실수 하나로 수개월이 지연되는 사례를 자주 접합니다. 비자는 바뀌는 기준을 정확히 이해하고 본인 상황에 맞는 전략으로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태백은 의뢰인의 상황에 맞춘 최적의 비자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객과 함께 동행하며 고객이 성공할 수 있도록 최고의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행정사 법인 태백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